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플맨입니다. 오늘은 제, 제가 저희 집에 있는 키보드를 전부 다 타건을 해볼 거예요. 애국가 일 절씩 칠 거고요. 음, 키보드는 자막에 무슨 키보드고 무슨 축인지 다 나와 있을 겁니다. 쳐보도록 하죠. 네, 그 다음 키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키보드를 바꿨고요. 엘이디가 어, 너무 밝은 것 같으니까 오 단계 정도로 줄이고 쳐보도록 할게요. 네, 역시 청축이라 그런지 소리가 상당히 경쾌하네요. 네, 그럼 또다시 바로 다음 키보드로 가보도록 합시다. 네, 다음으로 왔고요. <clears throat> 이번에도 <clears throat> 이번에도 빠르게 애국가 치고 가보도록 합시다. 어이구, 바로 부터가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짠. 네, 여러분 또 다음 키보드 왔습니다. 아, 제가 흑축은 안 써본 지 되게 오래돼서 약간 적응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쳐보죠. 쳐보죠.
와, 역시 흑축이라 그런가 진짜 무겁네요, 키가. 적응이 진짜 안 됩니다, 이거. 네, 그러면은 이제 또 다음 키보드로 가죠. 네, 또 키보드가 바뀌었습니다. 제가 지금, 어, 키보드 빛이 화면에 너무 밝게 나와서 지금 여기 스탠드를 켜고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엘이디가 워낙 이뻐서 그냥 꺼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이 키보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, 솔직히. 어, 이게 아닌데? 그걸로 어떻게 바꾸더라? 됐다. 몰라. 자, 이것도 애국가 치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.